지금 우리 의원님은 이재명 후보의 최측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측근, <laughs> 최측근은 무슨, 네, 그거는 언론에서 만든 이름이고요.
아니, 오 인방인가 칠 인방인가 뭐, 음, 음. 같은 이렇게 아까 말한,
아니, 학교 다닐 때 이제 그 우연히 만나게 됐죠. 예, 그래서 몇 번 술도 마시고, 예, 그랬었는데 서로 이제 길이 달랐어요.
네, 어, 네, 네,
이제 우리 이재명 후보는 사법, 사법고시 패스해서 완전하게 패스해서 사법고시 일 차 패스하고 아마 술 먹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차 패스하고 삼 차 이제 연수원 가게 돼서, 그리고 이제 변호사 길을 가고, 저는 이제 공부하러 유학을 갔다가, 예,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이제 사업을 하고, 그래서 국회에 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만나게 된 거죠.
어, 어, 네, 어, 음, 음,
그래서 이제 세상의 문제, 정치 문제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고, 근데 너무 똑같아요.
음,
제가 생각하는 문제하고 이재명 후보가 보는 세상과 제가 보는 세상이 너무 똑같더라고요.
음, 음. 아, 서로 바라보는 관점이, 예,
예, 그래서 저는, 저도 이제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어려서 좀 어렵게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보이지 않는 불평등이 우리 사회에 정말 많이 산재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찾아서 늘 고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이재명 지사.
음, 음, 음,
이제 큰 것은 아닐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 청년들이 제이 금융권에서 비싼 이자를 주고 돈을 빌려서 이자로 자기 수-, 그 다 이자를 다 지불하고 자기 가처분소득이 없게 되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음, 수익, 예, 음,
뭐 검찰개혁 이런 것보다 훨씬 작은 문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현재 거기 금융, 제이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고 고금리를 내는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큰 문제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런 문제들에 대한 관심도 많고 저 또한 마찬가지거든요.
음, 음. 그거는 이 경험에서 나올 수 있겠네. 그 겪어봤으니까.
그런 거죠.
예, 그게, 예,
<laughs> 저도 그러니까 카드 돌려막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laughs> 예,
삼십 대 때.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지.
아까 돌려, 음, 예,
아니 뭐 이자가 한 이십 몇 프로 되니까 그 현금 서비스 받고 또 월급날 메꾸고 뭐 이런 경험 하다 보니까 너무 와닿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음. 그, 의원님이 아까 뭐 부인했지만 어쨌든 간에 칠 인회 언론에 가끔씩 나옵니다. 칠 인회 이게.
네, 예, 예.
그래서 네거티브한 시선으로 보는 사람은 문재인 정부 부흥의 모임 같은 느낌이다.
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음, 그래요. 언론에서 아마 칠인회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응, 예,
근데 이제 그 칠인회가 모였던 것은 뭐냐면 이재명 후보가 여의도에 우군이 없으니 우리가 여의도의 우군을 좀 만들어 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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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래서 이재명 음, 세상을 바꾸는데 좀 도움이 되자 이런 취지에서 만났던 거고, 측근이라고 할 수는 없죠.
음, 음,
왜냐하면 동지일 수는 있지만, 예, 예, 측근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이고, 측근은 뭐 이재명 후보의 측근은 일 잘하는 거고 열심히 지금 한, 일하는 사람이 측근인 거고, 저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더 적극적 동지였다고 보면 되겠죠.
음, 음, 그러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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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책 동지다.
그 뭐, 김병욱 의원이라는,
김병욱, 뭐 정성호, 김병욱, 예, 김영진, 임종석, 김남국, 어, 그 다음에 어, 저, 그 다음에 이규민, 이렇게 이제 모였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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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다들 경선 캠프에서 뭐 일당백을 한 사람들이네, 보니까.
그, <laughs> 뭐, 일당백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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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측근 정치라는 게 우리나라 정치에 보면 늘 이렇게 그렇게 규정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조금 조심스러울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은 계보가 없는 정치인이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계보가 만들어지려면 정치인한테 계보는 뭐 공천권도 좀 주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뭔가 백업도 해주고 후원도 해주고 이런 것들이 이제 계보를 만들잖아요.
음, 음, 예, 음, 예,
근데 저희는 이재명 계보라는 얘기는 안 하죠.
음. 매머드한 원팀 선대회를 꾸렸잖아요.
음, 음, 예, 음,
국회의원 뭐 전원이 참석, 참여하는 백육십구 명. 그런데 현재 지역에서 보면은 아직까지 당내 갈등이 완전 해소되지 못한 면들이 많이 드러나거든요.
음.
여기에서 이재명 후보가 당심을 확실히 잡을 뭔가 프로그램을 지금 갖고 있습니까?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원팀이 되는데 구조적인 원팀은 이미 이루 만들어져 있고요.
네.
이제 소위 말하면 심리적, 내부적으로, 내용적으로도 원팀이 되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아, 걸릴 거다.
예.
음, 음,
그래서 원래 민주당은 또 어, 원팀 정신을 기초로 하는 그런 정당이잖아요. 누가 후보가 되든.
음, 음,
음, 그래서 뭐 앞으로 한 달 정도면 제대로 돌아갈 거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까 그 정당 지지도가 지금 내려가고 있다는 것에 좀 이렇게 예, 상당히 이 문제를 왜 그렇다고 봅니까?
음, 저희 당이 음, 새로운 후보에 맞게 새로 변화가 돼야 되는데 이 변화 속도에 좀 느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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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너무 이제 거대 정당이 됐잖아요. 저희가 이제 백 명대, 뭐 칠십 명, 팔십 명대는 굉장히 기민하고 의사결정도 빠르고, 근데 이제 커지다 보면 의사결정이 굉장히 느려요.
음, 네, 음,
관료화되는 속성도 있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선도 국면이다 보니까 국민들의 어, 원하는 문제에 집중하지 못한 측면도 있어 보이고, 예.
네, 네,
그래서 정당 지지도가 지금 음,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음,
예.
음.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와 원팀의 그 내용적인 어떤 관철이 이루어지는 시점 되면 다시 또, 어, 음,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어제 초선 의원 다섯 명이 이제 문제 제기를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전환 시기에 있다고 하면서 캠프는 여전히 군대식 짬밥, 에?
음,
짬밥 순으로 이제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약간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음,
전환 시대, 전환기적 상황에서 과거에 팔십 년대식 그 군대식 캠프 구성은 확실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요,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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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당에서도 좀 이렇게 신선한 문제 제기로 받아들인 것 같은데,
음. 뭐, 아니, 공감할 거예요. 대부분 많은 의원들이.
예, 음,
이제 지도부만 지금 지도, 지도부다 욕을 놓쳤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음, 그 좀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음,
캠프가 좀 역동적이고 창의적이고 역동적, 역동성을 담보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보이지 않는 거죠.
너무 관성적인 것 같아 보니까.
네, 네.
예, 이전에, 음, 음,
이천십칠 년에 이천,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해서 이겼으니 이천, 이천십칠 년 방식을 준용하겠다.
음,
이제 모양은 그렇습니다.
음, 음,
모양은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이 어떻게 이제 진화해야 되겠죠. 내용이 그때하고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음. 아, 그 대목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네요.
예.
그, 이 선대위 발족식 후보 연설에서도 이재명 정부를 강조하면서 문재인 정부 개선과 정권 재창출론은 언급하지 않았어요.
음,
고전에 보면 송영길 대표가 정권 교체다, 이재명 정부는.
음,
이, 이 정권 교체가 높다 보니까 그런 말을 했는가 모르겠지만 우원식 의원은 그거는 좀 적절치 못했다 그러더라고.
음, 음, 음.
이 이재명 후보가 되는 게 정권 교체의 뭐 성격이 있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지만 <laughs> 정권 교체라는 것은 오버 아니냐.
그러니까 이제 그 시민들은 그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국민들 중에 일부는 예, 그 이제 과거의 경험이 있어요.
정권 교체다.
왜냐하면 이명박 정부에서 박근혜 정부로 넘어올 때 정권 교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어, 어, 박근혜, 어, 그랬죠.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이재명으로 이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정권 교체라고 받아들이는 시민들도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죠.
음,
근데 이제 우리 당 입장에서 정권 교체다고 주장하는 것은 좀 그거는 이제 너무 오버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음, 음. 그 지금 뭐 정권을 재창출할 때 디제이에스 노무현도 그렇고 금방 말씀한 이명박 박근혜도 그렇고 어쨌든 그때도 제일 강조한 게 변화 아닙니까?
음,
변화.
그런 거죠.
새로운 정부.
네.
같은 정당의 정권 유지라도 새로운 정부는 새로운 변화를 갖다가 음,
음. 이재명 후보가 그 얘기 하지 않습니까? 뭐냐면 청출어람이다.
음,
쪽빛에서 나온 남색이 더 파랗다. 이제 그 얘기 하거든요.
음, 음,
그게 무슨냐면 쪽빛, 쪽빛, 쪽빛이라는 것은 이제 우리 민주당이지만 거기서 나온 이재명 정부는 더 문재인 정부에서 부족한 건 채우고 필요한 것은 더하고 이런 이제 뭔가 이재명다운 정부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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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리 문의원님도 그 초선이신데 이 어찌 말하면 탄핵 속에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고 이 작년에 국민들은 지금 백육십구 석이지만 거의 법률권이 백팔십 석에 해당되는 정말 국회에서 좀 입법과 예산으로 일 좀 제대로 해달라라는 요구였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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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저는 이제 그 요구가 지금 현재 이 불만족스럽다고나 할까, 실망했다고나 할까, 그런 데서 화도 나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정당 지지도 떨어지고 지금 이제 뭐 그렇다고 보거든요.
네, 네. 어, 충분히. 음,
이게. 근데 국회의 그 효능, 국회에서 일하는 게 일을 제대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대선을 위해서라도 중요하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음, 음.
우리 의원님은 어떻습니까?
국회 의사결정 구조 자체가 다수당이라고 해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실제로 그렇고요.
예.
국회는 그동안 쭉 합의, 법안 하나를 심의하더라도 합의를 해야 되니까 합의 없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 어 뭐 일방 독, 독주한다 이런 비판을 또 쏟아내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예.
또 이제 그런 적은 없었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야당의 합의가 없어도 법안을 통과시킬 만큼 의석을 확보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 관, 문화가 국회 문화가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관습처럼 돼 있잖아요.
예. 음. 그렇죠. 어. 예.
이제 그거를 뚫어내는 게 쉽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희 초선들이 사실은 더 세게 해야 되는데 이제 초선들이 좀 약간 멈칫거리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뭐냐면 열린우리당 학습 효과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백오십육 석이었잖아요.
이천사 년도, 예, 예, 예,
그래서 백팔 번데 초선이 백팔 명이었는데 초선 한 명 한 명이 뭐 그 너무나 많은 얘기들을 논란을 이- 일으키는 바람에 당 자체가 뭐 그 지리멸렬한 시- 시절이 있었다.
예. 예. 음, 음,
초선들이 좀 더 이렇게 뭔가 진중하게 해야 된다. 이런 이제 내부의 과거의 학습을 통한 어, 소위 말하면 자기 점검, 자기 검열이 좀 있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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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기 검열에서, 예, 예.
<laughs> 예.
흔히 이제 큰 선거에서는 충청도 민심이 전체 바로미터다.
예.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아, 예. 예.
근데 지금 충청, 여론조사 보면은 상당히 충청이 윤석열 <laughs> 후보가 우위에 있어요, 지금.
예. 역대 선거 그랬죠. 음.
이 여러 조사에서 제가 쭉 살펴봤는데, 그 충청도가 좀 까다롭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음.
이게 어떻습니까? 그 이재명 후보의 그 충남 선대위원장으로서 뛰셨는데,
저는 이제 좀 깜짝 놀랐는데요.
예.
어쨌든 저희 충남에서 첫 번째 경선인데 한 육십 퍼센트 가까이 득표를 했어요.
아, 예, 그렇죠. 예, 예.
우리 당원의 육십 퍼센트.
근데 충남이 과거하고는 정치 지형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천안, 아산, 어, 당진, 서산 이 북부벨트의 젊은 인구가 좀 늘었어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과거에 그 노령 인구들은 남쪽에 농촌 지역이나 어촌 지역에 이제 많이 분포돼 있고, 근데 인구 숫자로 따지면 천안, 아산, 당진, 태안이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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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구 분포가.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정치 지형이 좀 바뀐 것 같아요. 충남 정치 지형이.
음, 음,
그래서 어, 이재명 후보가 경선에서 압도할 수 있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원인을 보죠.
음, 음.
음.
뭐 지금 여론조사상 조금, 음,
여론조사, 에이알에스 여론조사가 이제 휴대폰으로 백 퍼센트 하는 것과, 음, 또 유선으로 하는 것은 차이가 좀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휴대폰 백 퍼센트의 여론조사는 아마 그렇게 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비슷하다. 저는. 음.
어쨌든 충남 진천이 전에보다는 좀 이 보수 진보라면 좀 진보 쪽이 이렇게 더, 예,
음, 약간, 예, 바-, 과거에는 완전 보수였죠.
그렇죠.
육 대 사였는데 지금은 뭐 거의 오 대 오 정도.
예, 예,
예, 정치 지형이 바뀐 거다라고 생각하죠.
음, 음. 어떻습니까? 충청대망론 이렇게 대선 때보다 늘 이야기는 하는데,
그건 뭐 그렇게 썩, 그건 그렇게 감흥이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음,
윤석열 후보가 거기서 잘한 것도 아니고, 거기서 뭐 어떤 공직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네, 아버지 고향인 거 하나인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잖아요.
음, 음, 아버지가 그냥, 예, 음, 예, 음,
네.
음, 그, 그래도 본인이 그 충청 후보는 되게 강조하더라고.
그것도 이제 정치 지형하고 맞물려서 이제 작동이 할 거라고 보는데요.
음, 음, 예.
과거처럼 보수 지형이 강했으면 대망론도 그 어느 정도 흐름을 탔겠죠.
아, 아, 그게 지금 그게, 그게, 음,
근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오십 대 이하에서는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가 굉장히 또 선호도 높습니다.
음.
음.